안녕하세요, 온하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편이 두 개가 왔는데 흰색 거는 어느 분께 온지 모르는 거고요. 그 회색깔은 공주님께 구매한 거예요. 일단은 이거 흰색깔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엥? 슬비님께 교환한 게 왔는데 잘못 온 것 같아요. 네, 저는 네, 조금 약간의 <clears throat> 막 떡메랑 이런 거 교환했는데 이것만 와서 이거는 네, 한번 다시 네, 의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 다음 공주님 출처, 공주님 예약 판매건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코튼 캔디 이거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가지고 이렇게 이거는 세터님도 아니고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거는 엽서도 있는데 이게 다 마감이 돼가지고 떡메만 아쉽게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진짜 에버랜드 아이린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진짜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대박. 이렇게 있고 진짜 엽서는 진짜 꼭 구할 겁니다. 다른 분들 판매하시면 아마도 구매를 할 것 같고 <clears throat> 이건 티타임. 진짜 도안 너무 예쁘죠? 약간 지금 화면상이랑 비슷해요. 어머. 스위트핀도 아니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고 이거는 이제 공주님 쿠폰 명함이고요. 그 다음 이거는 스위트 페어리. 이것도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귀엽다. 이렇게. 다음 이거 아까 포토카드랑 시리즈고요. 너무 예쁘다. 다음 이거는 제가 봤었는데 그 구매자 분들 중에 랜덤으로 넣었다고 들었어요. 근데 네, 넣어주셔서 너무 기뻐요. <laughs> 진짜 오스포님 도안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진짜 대박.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고 그러면은 이때까지 온하였습니다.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세훈님께 구매한 게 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슬비님께서 다시 재배송해주신 것 같긴 해요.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clears throat> 작은 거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슬비님이 재배송 해주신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떡메모지 하나는 아마 소장을 할 것 같고 그냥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거는 범님도 아니고 진짜 범님도 한 요새 진짜 대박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교환을 문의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교환 무조건 받는 거 아니고 이제 물품이나 그런 거 보고 하는 거니까 네, 교환 문의는 주셔도 되는데 너무 무조건 확정이다라는 그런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엽서들 크림님 도안이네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교환 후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훈님께 구매한 아이유 굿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왔어요. 일단은 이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단면이고요. 마음에 같아요. 진짜 예쁘다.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꼭 구매하세요. 진짜 예뻐요. <laughs> 어떡해. 그 다음 이게 마지막 <clears throat> 가을 팔레트고요. 제 팔레트 시리즈는 다 모았습니다. 보현님 도안 팔레트 시리즈는 다 모았고, 네, 이렇게 홀로그램 진짜 너무 예쁘네요. 역시. 근데 진짜 가을 느낌 나지 않아요? 약간 이거는 갈색빛보다는 약간의 주황색 빛이 도는 아이고, 이거는 약간 노랑이나 황토 그런 색감이에요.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다 덤인 것 같은데 진짜 세훈님은 항상 덤을 넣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다. 포토카드도 진짜 예쁜 거 넣어주시고 23. 예뻐. 이건 진짜 갖고 싶네요. 진짜 예쁘다. 다음 이렇게 폴라로이드. 그 다음 이거는 엽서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포스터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왔습니다. 진짜 포장을 너무 안전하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약간 그냥 바로 넣어서 그냥 구김 이런 거 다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포장을 진짜 안전하게 배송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오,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두 도안 있고 이거는 포스터 한 장씩. 이건 진짜 벽에다가 걸어놔도 예쁘겠다. 근데 벽에 걸어놓으면 저는 스크래치 그런 게 잘 나서 저는 그냥 두도록만 할게요. 어떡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약간 그거 같아요. 그 라푼젤? 그 강에서 그 연등 울리는 그 장면 같고. 어떡해. 진짜 예뻐요. 약간 조금의 구김이 있습니다. 진짜 예쁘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이때까지 온하였습니다. 안녕.